안녕하세요. stage talk 그리고 아트엠콘서트 식구들. 저는요 지금 <laughs> 시카고에서 록시하트 역할을 맡고 있는 뮤지컬배우 김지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때 제가 더 그냥 호기심이었던 건 브룩 쉴즈가 시카고를 하고 있었어요, 공연을. 너무 신기하다. 내가 영화에서만 보던 할리우드 배우가 내가 직접 눈앞에서 볼 수 있는 공연을 한다고? 그것도 내가 굉장히 궁금했던 시카고를? 그러면서 이제 보게 된 거죠. 근데 그때 정말 강렬했던 건 무대도 바뀌는 게 없고 배우들 의상 체인지도 없는데 제가 느껴진 건 너무 화려한 거예요. 제가 그 시카고를 보기 바로 전에 이틀 전에 라이온킹을 봤었어요. 근데 라이온킹 너무 화려하잖아요. 정말 행위예술이라고 느껴질 정도로. 근데 라이온킹이랑 별반 다르지 않다고 느껴졌었어요. 그 화려함과 그 무대와 그 모든 이 배우들이 하고 나오는 의상과 별반 다르지 않은 정도의 그런 화려함의 극치를 저는 느꼈었기 때문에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사실 충격이었어요. 전 그래서 사실 그 뮤지컬 시카고라는 작품을 런던에서 보고 왔을 때 한국에서 초연을 한다 그랬을 때 더 너무너무 관심이 많이 갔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집에 가서 그랬어요. 오빠, 나 내일 모레 갑자기 오디션 오라고 연락을 받았는데. 그랬더니 뭔데? 그러는 거예요. 시카고를. 그랬더니 당연히 가야지. 무슨 소리 하는, 당신 지금 혹시 고민을 하는 거야? 그러는 거예요. 아니, 고민이 아니라 내가 잘할 수 있을까가 무서워서 라고 얘기했더니 그런 고민조차도 하지 말고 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. 그래서 오히려 당연히 가야지 <laughs> 약간 이렇게 <laughs> 네, 얘기를 해줘서 되게 든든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오디션 되게 걱정은 많이 했는데 안무, 춤, 연기, 뭐 노래 다 봐야 되기 때문에. 근데도 하고 왔을 때 정말 후회 없이 오디션을 봤어요. 그래서 집에 와서도 나 떨어져도 별로 후회 없을 것 같다고 라고까지 얘기를 할 정도였으니까. 저 오디션을 진짜 못 봐요. 그날따라 항상 원래 편하게 나던 소리도 잘 안 나고 항상 그러거든요. 근데 이번 시카고 오디션은 되게 재밌게 놀다가 왔어요, 제가. 그래서 그래, 이번에는 후회는 없다. 나 정말로 후회 없이 오디션 보고 온 것 같아 라는 생각을 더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너무 달랐고요. 저는 또 춤을 추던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쓰는 몸 동작들은 뭐 다 저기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었거든요. 칼린 선생님이랑 저랑은 특히나 새로 투입된 new cast들 중에서도 안무를 처음부터 다 따라가야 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선생님이랑 저랑 둘은 진짜 열심히 안무를 연습을 했어요. 정말 열심히 연습했어요. 네.
아, 내가 이거를 해도 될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 왜냐면 저도 사실은 앞으로 더 배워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 그래도 제가 뮤지컬이라는 거에 있어서 조금은 대중들한테 좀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아, 그러면은 제가 조금이라도 노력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홍보대사를 맡겠다고 하게 된 거고요. 대중들도 신인 배우들이나 앙상블 배우들한테 조금 더 관심을 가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여를 하게 됐어요. 네. 그냥 매 순간이 다 도전인 것 같아요. 지금 시카고를 하고 있지만 지금 이 시카고와는 다르게 또 다른 역할들이 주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. 제가 노래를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도 더 노래를 잘하고 싶고 연기를 하는 거에 있어서 더 연기를 잘하고 싶기 때문에 더 많은 부분들을 배워나가고 싶어요. 지금도 배우고 있지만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지, 사실 제가 지금 시카고를 했다고 해서 혹시나 다음번 시즌에 또 시카고를 할 때 지금이랑 똑같은 록시의 모습이 보이면 안 되잖아요. 그게 참 힘든 거라는 걸 저도 알고 있는데 그렇게 발전을 해 나가기 위해서 저도 노력을 많이 하고 더 솔직히 배우고 있어요. 네. <laughs> 네, 여태까지 저 김지우였습니다. 저 앞으로 시카고 서울 공연이 끝이 아니고요. 지방 공연도 많이 남아 있어요. 내년 1월까지 저희가 지방 곳곳 돌아다니면서 많은 분들 찾아뵐 예정이니까요. 많이 찾아주시고요. 또 스트레스 확 풀릴 수 있는 신나는 공연으로 여러분들께 감사 주시는 마음 보답하겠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앞으로 시카고도 그리고 저 김지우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